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오월 오일 전장 아이스박스 리메이크 유출 소식입니다. 이번 전장 로테이션에서 아이스박스가 리메이크 바인드로 교체되며 아이스박스가 전장 리메이크 대열에 새롭게 합류한 것으로 추측해볼 수 있었는데, 이번에 중간 과정이 진행된 아이스박스의 minimap 구조가 공개되었습니다. 개발진이 집중하는 새로운 변경 지점은 A사이트 씨티 진입로와 수많은 각을 지니고 있었던 A heaven 서까래 지역, 항상 많은 문제가 발생했던 A 컨베이어 벨트 지역을 주시하고 있는 듯 보이고, mid 지역에도 지형 추가 및 변경을 통해 그동안의 아이스박스 운영 흐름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넣어 바꿔보려는 시도를 하는 듯 보였습니다. B사이트 쪽 수비팀 베이스라인과 사이트 내부를 이어 아이스박스 본연의 복층 구조 컨셉을 부각시킴과 동시에 일 층과 이 층을 확실하게 나누고 새로운 진입로를 추가하는 등 구조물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스파이크 설치에 많은 부담을 주었던 B사이트 설치 구역에도 구조물이 들어서며 감시자들의 setup과 스킬들의 라인업에 변화를 주는 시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각을 도려내는 작은 리메이크 방향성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구조물이 추가됨과 동시에 원래는 없었던 새로운 길이 생기는 등의 큰 변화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스박스 리메이크와 전장 로테이션에 대한 정보가 공개된다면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